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어, 우리 드라이비트 아시죠? 예, 드라이비트 면이 어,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면은 예, 갈라진다거나 이음새 부분이 어, 크랙이나 찢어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자, 이 부분을 갖다가 예, 보수를 하고 크랙을 메꾸고 잡아준 다음에 어, 외부를 발수 페인트로 도장을 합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어, 건물 전체 드라이비트 면을 새로 어, 발수 페인트로 칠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어, 건물의 외벽이 튼튼해지고 빗물이 스며들지 않습니다. 네, 또 어떤 분들은 어, 이런 말씀 하는 분도 있어요. 드라이비트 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어, 몇 년뿐이 안 지났는데 어, 알갱이가 뭐 떨어진다거나 일어나고 푸석푸석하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이럴 때는 어, 당황하지 마시고 투명 방수 코팅제를 외벽에 발라줍니다. 그러면은 물도 스며들지 않고 외벽 표면을 더 단단하고 예, 견고하게 어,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 방수의 방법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옥상 방수도 있고 외벽 방수도 있고 방수와 발수의 차이도 엄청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면에 발수보다는 방수를 권하는 편입니다. 외벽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고객님은 어, 문의하실 때 바로 얼마예요? 예, 금액 먼저 물어보시는 분이 계십니다. 어, 세상에 싸고 좋은 것은 없습니다. 또 방수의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현장에서 그 바닥의 상태나 외벽의 상태나 모든 것을 고려해서 최저의 비용으로 최고의 어, 그러한 어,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어, 그러한 방법을 택하시는 게 우선 제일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오늘은 짧게 어, 외벽에 드라이비트 면을 어, 보수하고 도장으로 마감하는 영상을 짧게 올려드렸습니다. 네, 육일공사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